최근 리얼리티 프로그램 미우새가 많은 관객들, 특히 엄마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은 순간 중 하나는 가수 김다현의 등장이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많은 엄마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김다현은 저는 제 자신에게 너무 실망스러워요. 다시 뽑힐 수 있다면 가수는 안 할 거예요라는 솔직한 고백을 했습니다. 이 말은 방송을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들, 특히 엄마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김다현이 전한 진솔한 감정은 엄마들을 눈물짓게 했고, 그가 예술의 길에서 겪어온 고난과 불안에 많은 이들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유명 아티스트지만 그 또한 여전히 불안과 열등감을 안고 있다는 그의 모습은 성공이 항상 행복과 동의어가 아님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많은 엄마들은 김다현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진정성의 감동에 그를 더욱 열렬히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엄마들은 자신들의 삶에서도 비슷한 어려움을 경험하며 김다현과 같은 감정을 느꼈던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방송을 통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프로그램 안에서 따뜻한 유대감을 형성했고, 이는 미우새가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선 공감과 나눔의 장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김다현의 등장은 우리에게 때로는 연약함이야말로 사람들 간의 깊은 연결과 힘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의 출연은 단순히 재미있는 방송 한 장면이 아니라 인간과 삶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엄마들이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며 김다현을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마치 친구이자 자녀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실망감과 고백은 엄마들의 마음속에 있는 깊은 기억과 감정을 자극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삶의 여러 순간에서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 혹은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좌절감을 느꼈던 적이 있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김다현의 말은 이들에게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걱정을 나눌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공감은 미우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고, 프로그램이 진실함과 진정성이라는 삶의 중요한 가치를 확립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김다현이 평범한 사람에서 큰 스타로 성장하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었고, 그가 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김다현은 자신이 걸어온 힘든 과정을 솔직하게 나누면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으며, 그 과정에서 그는 사람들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엄마들이 김다현의 여린 모습을 보았을 때 그들은 단순히 그에게 연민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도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실패와 좌절이 인생의 일부임을 깨달은 그들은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실패가 때로는 더 큰 교훈을 안겨주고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고난을 이겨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여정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을 품고 있으며 그의 경험은 실패와 실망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용기를 불어넣어 주고 있습니다. 엄마들은 이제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마음가짐과 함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김다현이 전하는 메시지는 그들의 삶에서도 실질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으며 이 프로그램이 그들에게 미친 영향은 단순한 오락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결국 김다현과 미우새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삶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중요한 프로그램이 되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연예인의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감정, 그리고 그들이 겪어야 하는 희생과 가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드러낸 것입니다. 특히 최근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 또 다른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감동적인 고백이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그 누구도 쉽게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 단 한 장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족 사진이 부족하다는 문제를 넘어 그의 가족이 겪었던 힘든 시간을 상징하는 깊은 상처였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가족이 매우 가난한 환경에서 살았으며 어머니가 겪었던 고통과 희생을 털어놓으며 청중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 세월 동안 박서진 가족에게 사진을 찍는 것은 사치에 불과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는 일상처럼 여겨지는 사진 한 장도 그들에게는 감히 꿈꿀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재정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고된 일을 해야 했던 현실에 좌우되었습니다. 하지만 박서진이 가장 아프게 기억하는 것은 단순히 사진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잦은 부재로 인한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부재가 그에게 커다란 고독감을 안겨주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부모님은 더 나은 삶을 위해, 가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했지만 그 빈자리는 어린 박서진에게는 사랑받지 못한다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인해 부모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끼지 못했던 그 시절의 기억은 박서진에게 깊은 슬픔을 남겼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겪는 고통처럼 그는 어머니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이 그를 멀리하는 것처럼 보였던 순간들이 그에게는 사랑의 부재로 느껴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과 감정은 당시 어린 박서진이 부모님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자연스러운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어른이 된 박서진은 어머니의 희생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부재가 사랑의 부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삶을 위해 밤낮 없이 일하며 그에게 헌신했던 희생의 결과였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침부터 밤까지 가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며 무조건적인 사랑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한 어머니의 희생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일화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희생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어머니의 고난과 헌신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가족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증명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현대 사회에서 잊혀지기 쉬운 소중한 가족의 의미와 사랑을 상기시키는 귀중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나누며 박서진은 눈물을 참지 못했고 그 순간은 매우 감정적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의 과거와 가족에 대한 이야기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과 명예를 넘어 인생에서 진정 중요한 가치들인 가족과 사랑, 그리고 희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순간을 제공한 것입니다. 최근 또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가수 박지현의 친절과 자애로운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네티즌들과 언론은 박지현의 이타적인 행동에 주목했고 이 사건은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고에서 보여준 박지현의 대처는 친절과 이해심이 긴장된 상황에서 어떻게 기적을 만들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줬습니다. 사건은 한 운전자가 아파트 주차장에서 후진하다가 실수로 고가의 차량을 들이받으면서 발생했는데 그 차의 주인은 다름 아닌 유명한 남자 가수 박지현이었습니다. 차량에 심각한 손상이 가해졌고 상황은 매우 난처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진정한 가치는 사고를 낸 운전자의 태도와 함께 박지현의 대응에서 나옵니다. 운전자는 사고의 심각성을 깨닫고 박지현의 차에 자신의 전화번호를 남기며 책임을 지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동차 수리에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차주에 대한 존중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운전자의 이런 성실한 대응은 물론 칭찬받을 만한 것이었지만 박지현의 대처는 그 이상의 감동을 주었습니다.
사고 후 박지현은 운전자에게 자신의 보험이 차량 수리 비용을 모두 처리할 것이라고 알려주며 운전자에게 어떠한 보상이나 비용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라고 요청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행동은 운전자의 불안감과 죄책감을 덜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가진 너그럽고 따뜻한 마음씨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운전자는 박지현의 이해심 많은 태도에 크게 감동을 받았고 그의 배려에 감탄했습니다. 박지현이 단순히 유명한 스타라는 사실에 놀라기보다 그러한 유명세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배려해주는 그의 따뜻한 인성에 더욱 깊은 감명을 받은 것입니다. 사실 연예인들이 자신만을 생각하거나 불친절한 태도를 보이는 상황이 적지 않다는 점에서 박지현의 이번 행동은 그의 높은 인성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이미지 관리 차원을 넘어 박지현의 행동이 누구에게나 관심과 친절이 큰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증명한 귀중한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가 보여준 성숙한 대처는 단순한 문제 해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연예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귀감이 될 만한 모습입니다. 박지현의 이번 사건은 사람들에게 친절과 책임감이 어떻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며 사람들에게 어떻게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할 수 있는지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에서도 큰 관심을 받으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SNS를 통해 박지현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표현하며 그가 보여준 태도에 감동을 받았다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행동은 평범한 상황에서조차 우리가 어떻게 상대를 배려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대처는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